응. 영상 찍고 있어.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어우, 이제 올라가나 보네, 이제.
아, 이제 저 깃발이 내려가구나.
그 어디 깃발이야?
저기 저기 저거 저쪽에 내려가지 저거 기차 깃발 같은 거.
저게 깃발이냐? 한참 깃발 찾았잖아.
몇 시야?
두 시
이렇게 안 열어.
올라가고 있어.
한적씩
지금 내려기 시작하잖아. 여기하고.
아, 아, 저게 저래되구나.
여기.
아, 저거 내려가면서 이거 올, 올라가는 거야.
아, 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 삼개밖에 있잖아.
예, 예.
저쪽에 있고 이쪽에 있거든.
보여?
문 안 열어.
올라가잖아. 천천히 올라가잖아. 지금 올라갔네.
올라가려고 하네, 저.
올라가고 있잖아, 지금.
언니, 저 봐봐.
봐.
정문아.
백 번도 더 봤어.
어?
백 번도 더 봤다고. 올라가긴 하네.
오천 원,
빨리
오천 원, 오천 원 나왔어.
하지마, 아니야.
근데 많이 올라간다. 다리.
응?
많이 올라가.
어, 완전히 저, 저 이제 손이, 어, 저, 저, 다 들어가.
안, 안에까지 다 물리나 보다.
거의 다 들어가. 그전에는 배가 안 나가니까 쫙 가다는 한 시간 걸려. 그래서 여기서 하루에 두 번씩 들었다 놨다 했잖아. 그래갖고 이제 이, 이 불이 나면은 여기서는 구름 먹고 거라. 그래서 못하게 했어. 내 톱니바퀴 거의 다 들어가잖아. 예, 문제는 오래전에 그런가, 그전에 겁나 겁났어요. 이 관광.
아, 나 쓰레기네. 심한 것 좀 들어있냐? 와, 엄청 올라가네.
저 톱니바퀴 다 끝까지 올라갈 때까지 올라간대.
어,
물릴 때까지.
오,
조금 문제 남았잖아. 응? 네, 조금 더 들어가야 돼.
와, 한 칠십 도?
오, 배 들어온다. 아, 배 들어온다, 배.
음,
응, 봤어. 와, 거의 구십 도, 구십 도가 뭐야?
거의 다 올라.
이제 끝났다.
이제 내려가는 것도 찍어야지. 우와, 이제 저게 다 올라갔네.
구십 도, 구십, 거의 구십 도, 팔십.
거의 구십 도네.
아니, 백, 백육십 도.
아니야.
이거는 왕복 사 차선이라, 이제, 저기 갖고 요놈은 이 차선 큰 차 때문에.
자꾸 올라가는 거야.
우와, 딱 거의 직각으로 따지면 거의 구십 도네.
아니, 다 올라간다.
어. 이제 다 올라갔어.
이제 내려간다.
예, 다 올라갔네요, 이제.
이 다리 만든 사람하고 저 낙동강 그 수풍발전소에 한 사람이 이것 만들고 그것 만들고 그래서 그런데 그 사람이 자살해 죽어버린 거야.
예. 예, 예. 아. 왜?
왜 그러냐? 이렇게 비싼 머리를 하고, 예? 똑같이 식당밖에 못하지 않냐, <laughs> 그러고.
아, 세상에.
<laughs> 세계적으로 이렇게 다리 든 데는 없거든.
경치.
비싼 건 머리 아니야.
이야, 뱅기도 가네, 뱅기도. 뱅기도 찍었어?
찍고 있잖아.
한, 한 오 분 서가지고 있는 건 머리.
이제 슬슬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음, 이제 내려간다.
내려가잖아요. 예.
중국 사람들이 많아.
응.
중국 사람하고 일본 사람들.
우리나라 싸잖아.
예.
그전에는 저 호텔하고 요것이 없었거든. 영도에 호텔이 없었어.
응.
아, 요것 하면서 이제 이렇게, 그, 호텔이 뭐, 부산테는 이게 된다, 또. 음, 요거 지금 또, 또 만들어. 호텔.
내려간다.
팔 아프냐?
응.
셀카봉 갖고 있는 걸 그랬나 보지?
그러게, 아.
그 소리가 말한 데가 여긴 것 같아. 누나 다리 올라가는데 가서 회 먹었다는 데가 저기서, 어? 내려서 회 먹고, 어, 어, 그런 것 같아, 소리가.
어, 아까 크루즈 저거? 어, 어, 어.
거기다 그거 뭐 했어, 그래. <laughs> 다리 올라가고 이거 말하는 거야. 근데 저 아저씨는 저, 저것밖에 못 쳐?
그러게. <laughs> 한간집이 경, 어, 경상도 사투리 아가씨가 슬피네 내 부산 정거장.
빗물에 이렇게 막 꼭 계속 부산정거장밖에 그거
응.
어,
못한다.
누나, 누나, 저거, 저것밖에 못 하나 봐, 이거.
그래도 좋구만. 듣기 좋구만. 보여?
응,
이제 가자.
응.
여기에서 살짝 가면 이제
아버지 잠깐만요. 조금만 더.
우와, 아이스케키. <laughs> 오랜만에 들어보네, 아이스케키.
아이스객. 네, 아빠 사진 찍는다.
그, 야, 이 새끼야, 그 말이다.
응.
그.
우리 어렸을 때 아이스케키 뭐.
<laughs>
뭐 안 시키자고?
아이스객.
아이스케키.
아빠, 빨리 가자.
어?
그만 찍고.
어, 갈 거야, 이제. 기다려봐.
찍을 게 뭐 있어. 이거 맨날 백만 천나 보는 건데.
아빠, 니는 보지만 아빠는 안 보잖아.
아빠 보잖아, 지금.
이제 한 번밖에 안 봤는데?
봤으니까 가자, 이제.
야, 다 했어. 이제 저 내려간 것만 이제.
끝. 가.
기다려.
끝. 가.
이제 일 분도 안 남았어. 기다려. 엄마.
일 초 줄게, 일 초. 일, 끝. 가자.
기다려봐, 좀.
십 초만 줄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기다려봐. 아빠 유튜브에 올리게.
끝.
조금 나오고.
이제 조금 남았네요, 이제. 이제 저거 올라가고.
딱 누르면서 이제 저거 쭉 올라가면 이제 사람.
어, 어, 어.
바닥 올라갔다.
이제 물렸다, 이제.
가자.
나도 앉아.
너그는 너그는 남포동 들렸다 온다고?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가지 뭐. 돈도 없는데.
어?
돈도 없는데 그냥 가지 뭐. 응.